안녕하세요, 강철비입니다. 오늘은 12월 1일부터 시작하는 다음 카페 거상의 정석에서 하는 겨울 이벤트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자, 어떻게 들어가느냐. 첫 번째 다음, 일단 다음을 검색을 해주세요. 그리고 다음을 들어간 다음에 다음 검색창에 거상의 정석을 검색을 합니다. 그러면 거상의 정석 카페가 나와요. 그러면 여기가 가입되어 있으신 분들은 이제 상관이 없는데, 가입이 안 돼 있으신 분들은 회원가입을 해주셔야 되고요. 그리고 여기 내 정보 수정에 들어가서 카페 닉네임을 첫 번째 가로 열고 자기 서버 가로 닫고 아이템 지급받을 닉네임을 적어주세요. 게임 거상 닉네임을 적어주셔야 돼요. 지금 여기 보시면은 어딨냐? 여기 있네. 여기 카페 닉네임 변경 방법이랑 주의사항이 있는데, 보시면은 여기 내 정보 클릭하시고 수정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바꿀 수가 있는데, 대괄호 쓰셔야 돼요. 이거 쓰셔야 돼요. 이거 쓰시면 안 돼요. 작은 거 쓰시면 안 돼요. 소괄호 쓰시면 안 돼요. 그리고 띄어쓰기도 하시면 안 되고요. 대괄호 안에 자기 서버, 저는 해태니까 해태, 그리고 강철비, 이런 식으로 적어 주셔야 돼요. 그리고 수정을 하시면은 자기 닉네임이 바뀝니다. 그리고 이 상태에서 지금 이벤트가 두 개가 진행이 되고 있어요. 두 개가 진행되고 있는데, 첫 번째는 1일 임무 퀘스트라고 해서 귀곡성 1일 임무를 1부터 5까지 매일, 첫 번째가 아귀 잡는 거고요. 맨 마지막이 누에를 잡는 건데 1부터 5까지를 전부 다 깨주셔야 돼요. 근데 이걸 하루만 깨는 게 아니고 12월 1일부터 12월 14일 2주 동안 총 14번을 all clear를 해주시면은 백수정 반지 거래 불가 하나가 지급이 되는데, 이 경우에는 고렙 유저의 경우에는 솔직히 이거를 직접 깨는 것보다 이 시간에 사냥을 하시는 게 아마 더 돈이 더 많이 되실 거예요. 그래서 고수분들은 굳이 이거를 참여를 해야 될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. 백수정 반지가 필요한데 내가 이 시간에 사냥을 해도 이 돈을 못 벌 것 같다 하시는 그런 분들은 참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신용등급 100이 아직 안 된다, 그래서 신용작을 해야 된다, 이러시는 분들한테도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요. 그래서 아침 6시부터 밤 24시가 되기 전까지의 1일 임무를 완주를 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맨 마지막 날 14일 금요일에 6시에서 6시 1분부터 그날 24시가 되기 전까지 다음 카페에 글쓰기를 완성을 하셔야지 받을 수가 있어요.
카페 이벤트가 상당히 깐깐하기 때문에 이거를 잘 지켜서 퀘스트 꼭 잘 하셔서 상품 받으실 수 있도록 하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두 번째 이벤트가 뭐냐면은 12월 21일부터 28일 일주일 동안 NPC 마사무네에게 가서 상급 정수 200개, 상급 정수 200개를 생명의 정수 20개로 가공을 하셨을 경우 이거를 또 맨 마지막에 스크린샷을 찍어서 카페에 올려야 돼요. 이거 올려야지 이제 이거를 보상을 받을 수가 있는데, 자, 어딨냐. 첫 번째, 마사무네를 통해 상급 정수를 생명의 정수로 가공을 해요. 이게 또 한 번 가공할 때마다 50만원이 들거든요. 이거를 상급 정수가 지금 상당히 가격이 올라갔는데 개당 뭐 30만원이라고 칩시다. 330만원 곱하기 20개면은 20개가 아니지, 200개죠. 200개 곱하기 30만원 하면은 6천만원. 여기다가 가공비가 한 번에 50만원인데 50만원 곱하기 20번 해야 되니까 1000만원이에요. 그러면은 총 얼마야? 7천만원. 30만원에 구매를 했을 경우는 총 7천만원의 돈이 드니까 이게 공짜 이벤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. 만약에 내가 상급 정수가 필요가 없다 그러면 이거 30만원에 팔면은 그만큼 돈이 되잖아요. 어쨌든 간에 생명의 정수 20개 이상 완성하고 주인공 캐릭터 인벤토리에 몰아 넣어요. 그리고 반드시 주인공 인벤토리 스크린샷을 한 장을 찍고 이거를 양식을 맞춰서 다음 카페에 시간을 또 맞춰서 28일 24시가 되기 전까지 글쓰기를 완료를 해야지 상품을 받을 수가 있어요. 이거는 상품이 뭐냐면 개명허가서 거래 불가. 이게 1.5 비율로 사면은 1억 5천만 원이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내가 필요할 것 같다 하시면은 개명허가서 미리 받아놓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거는 상급 정수를 30만원에 200개를 구매를 해도 7천만원이기 때문에 남는 장사거든요. 근데 이게 필요가 없다 하시면은 상급 정수를 파시는 게 좋겠죠. 만약에 가지고 있으시다면은. 그리고 이거를 글을 어디다 올리냐면은 맨 마지막으로 지금 여기는 첫 번째 1일 임무, 이건 귀곡성 퀘스트고, 두 번째가 이쁜 이름이죠. 이거는 이제 개명허가서를 받는 건데 따로 올리셔야 돼요. 이거를 스크린샷을 찍고 거상에서 F12를 누르시면은 이게 스크린샷이 찍히는데 그 원본 스크린샷을 그대로 여기다가 올리셔야지 돼요. 지금 여기는 지금은 양식이 여기 있네요. 양식이 여기 있는데 이거를 그대로 복사를 하신 다음에 그대로 복사를 하시고 여기 또 나와 있죠. 인벤토리 창 캐릭터명 가리지 않게 아이템 뭐 이런 거에다가 올려놓지 말라고 아까 적혀져 있던데 어쨌든 간에 캐릭터명 가리지 않고 거상 F12로 찍은 BMP 원본 스크린샷을 올리셔야 되고요. 글 설정, 복사 허용, 스크랩 허용을 켜 두셔야지 됩니다. 그래서 첫 번째 같은 경우, 그러니까 귀곡성 캐릭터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게시글을 작성을 하셔야 되고요. 두 번째 개명허가서 이벤트에 참여를 하려면 여기다가 개명허가서를 게시글을 작성을 하셔야 돼요. 지금 12월에 진행되는 거상의 정석 이벤트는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. 백수정 반지 하나랑 개명허가서 하나, 이렇게 끝이에요.